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에돔의 심판.
와!
<laughs>
아, 정말 우리가 뽑힌 거지?
그럼 다 우리가 노력한 결과라고. <laughs>
이야, 이게 꿈이야, 생시야?
어때?
왜 꼬집고 그래?
꿈인지 생시인지 모른다며. 그래서 생시라는 것을 알려주려고 그런 거야.
그래? 그래도 그렇지 조금 아프다, 뭉치야.
와, 여름 성경학교를 바이블 테마파크로 가다니 <laughs> 정말 꿈만 같다.
그럼 너도 투덜이처럼 꼬집어 줄까?
아, 뭐라고?
<laughs>
<laughs>
이리로 오세요. 바이블 테마파크로. 이리로 오세요. 바이블 테마파크로. 여기는 성경 속으로 여행 떠나는 곳, 하나님 약속 찾아가는 곳.
바이블 테마파크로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여기는 바이블 테마파크.
와!
우와, 여기가 말로만 듣던 바이블 테마파크구나.
어서 오세요.
어?
<laughs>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아이 참, 누구긴 누구겠어. 드림이 언니지.
어? 누나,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우리가 걱정돼서 오셨구나.
내가 말했잖니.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은 어디든지 간다고 말이야. <laughs>
와, <laughs> 다행이다. 실은 내가 찾아야 하는 바이블 테마파크가 약간 무서운 곳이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드림이 언니와 함께라면은 걱정 안 해도 되겠다.
하지만 이곳에서 펼쳐지는 성경 속 모험은 너희들이 각자 알아서 해야 돼.
정말요?
정말요?
<laughs> 그렇게 말해놓고 우리 따라다니실 거죠? 그쵸?
아니, 언니는 여기를 지켜야 돼. 혹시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면 언니는 빨리 병원에 전화를 해야 되거든. <laughs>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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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교회에서 하는 여름 성경학교 따라가는 건데 거기는 에어컨 있어서 시원하지, 수영장도 가지. 그런데 여기는 퀴즈도 풀어야 하고 성경도 찾아서 맞춰야 하고. 아우,
야, 이곳에 오려고 하는 친구들이 몇 명인 줄은 알아? 우리는 무려 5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이곳에 온 거라고. 그런데 이제 와서 뭐?
알았어. 또 잔소리 시작됐다.
<laughs> 아이고. 자, 카드는 모두 준비됐겠지?
그럼요.
그럼요.
카드의 뒷면을 보면 숫자들이 써 있을 거야. 그 숫자들을 가지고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는 거지. 아, 참고해야 되는 상황들을 잊지 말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숫자의 시대로 돌아가고 싶을 땐 숫자 옆에 있는 빨간 버튼을 꾹 눌러주면 돌아갈 수 있어. 아, 혹시 문제가 생기면 준비한 핸드폰으로 언니한테 전화하는 거 잊지 말고.
우와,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자, 그럼 신나게 여행하고 돌아와. 아, 돌아오는 시간을 잊어선 안 돼. 먼저 돌아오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도 잊지 말고.
네.
네. 2땡땡 46, 3땡땡 6, 10땡땡 36? 이 숫자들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지? 다 더해보면 답이 나올까? 아니야, 이건 분명 연산하는 곳은 아닌 것 같아. 아, 난 숫자만 나오면 괜히 긴장돼서 아무것도 못하는데. 에이, 모르겠다. 그냥 이 빨간 버튼을 눌러서 그 시대로 가보는 거야. 시대를 보니 예수님이 승천한 후라는데 어쩌면 그 시대로 가면 이 숫자의 의미를 알 수 있을지도 몰라. 자,
15, 13에서 17. 이렇게 표기하는 것은 성경의 장과 절을 표기할 때 이렇게 쓰는데. 그렇다면 성경의 66권 중 어느 성경의 장과 절이지? 아이, 그냥 성경을 찾아볼 수밖에 없겠다. 우선 성경에서 15장 이상인 것 중 13절에서 17절을 찾아 읽으면 답이 나오겠지? 아, 참. 시대 배경. 아이, 시대 배경을 까먹고 있었구나. 어디 시대 배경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예언한 때? 그럼 창세기 쪽인 것 같은데? <laughs> 역시 난 천재야.
34에 8과 17이라 이것을 한번 더해볼까? 34 더하기 8은 42, 42에 17을 더하면 59. 이 59를 뭘 하지? 더워. 덥기는 무지 덥다. 아, 그냥 교회에 남을 걸 괜히 따라왔나? 친구들은 지금쯤 수영장에 있을 텐데. 일단 어디를 갈지 찾아야 할 텐데. 아, 귀찮아. 그냥 이 버튼을 누르면 뭔가 나오겠지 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고
기도하는 소리가 마치 태풍을 일으키는 바람 소리처럼 크네. 혹시 이때가 초대교회가 세워진 그때? 우와, 내가 지금 오순절 다락방 앞에 서 있다는 거지? 그럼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나도 오순절 다락방의 기적 보혜사 성령님을 만나러 가야지.
아브라함아,
예, 하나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네 방패니 네가 받게 될 상이 아주 클 것이다.
하지만 저는 제 재산을 줄 아이가 없습니다.
하늘에 별을 세어보아라. 셀 수 있겠느냐? 저 별처럼 너에게도 아이들이 많을 것이다.
맞아요, 아브라함 할아버지. 이삭이라는 아들을 얻을 거예요. 와, 신기하다. 내가 아브라함이 살던 때 와 있다니. <laughs> 갈 때 사인 받아 가야지.
네 자손이 다른 나라에서 나그네가 되어 그들을 섬길 것이며 400년 동안 그들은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네 자손들이 섬기던 그 민족을 반드시 심판할 것이며 그 후 네 자손이 많은 재산을 갖고 나올 것이다. 그리고 너는 평안히 너희 열조에게로 돌아갈 것이고 네 자손 4대 만에 여기로 돌아올 것이다.
과일이 아주 달다. 아까는 덥더니 이젠 살 것 같은데? 여기서 휴가를 더 보내고 갈까? <laughs> 여봐라, 여기 주스가 다 떨어졌다. 주스를 가져오너라.
예.
<laughs> 한국에 있으면 엄마 잔소리에 누리 잘난 척에 뭉치 장난에 좀 피곤한데? <laughs> 여기는 천국이야. 공부 안 해도 되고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일도 안 해도 되고. <laughs>
투덜이 저 녀석을 어떻게 하지? 조금 있으면 하나님이 멸망시킨다고 한 땅인데 저러고 있으니 안 되겠다. 빨리 말씀을 찾아 읽으라고 힌트를 줘야겠다. 투덜, 투덜이 나와라 오바. 투덜이 나와라 오바. 투덜아 전화 받아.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와, 우와, 내가 이곳에 와서 성령을 봤다니. <laughs>
아니, 도르가가.
아, 같이 가요. 저도 그분에게 너무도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요.
무슨 일이길래 사람들이 저렇게 급하게 가지? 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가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도르가가 죽었어요. 그렇게 선하고 착한 사람이 죽었어요. 얼마나 가난한 사람을 위해 열심히 봉사했다고요. 이 옷도 도르가가 만들어준 옷인걸요.
어, 도르가? 아, 그 사람! 아주머니, 아주머니, 그렇게 급하게 가실 필요 없어요. 그 사람 살아요. 베드로가 고친다고요. 예. 어쩌면 이 여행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신 것을 확인하라고 보내주신 것 같아. 아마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예수님도 반드시 재림하시겠지? 다시 오신다고 우리와 약속했으니까.
이 사인 절대 잊지 않을게요. 아마 진품명품에 나가면 이거 되게 비싸게 받을지도 몰라요.
그 참 도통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말씀만 그대로 하셨어요. 애굽이라는 나라의 종으로 살고 모세라는 지도자를 하나님은 다시 세워 거기서 나오게 하세요. 그리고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지금 이곳으로 돌아오죠.
그걸 어떻게 알았니?
성경에 쓰여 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어요.
그래, 하나님은, 아니, 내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너를 너무도 사랑한다는 것을 느끼게 했어.
그죠? 그죠? <laughs> 저도 하나님을 사랑해요.
<laughs> 녀석.
드림이 언니!
드림이 누나!
그래, 너희들 왔구나. 큰일 났어.
왜요? 전 제가 가지고 있는 숫자의 비밀을 풀었는데요.
저도요.
그게 아니라 지금 투덜이가 문제야.
왜요?
투덜이가 있는 에돔 땅은 곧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멸망하고 말아. 투덜이가 찾아야 되는 말씀은 바로 이사야서 34장 7절에서 8절 말씀이거든.
저도 읽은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화가 나셔서 그 왕국을 없애버리겠다고까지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야. 어떡하지? 아, 너희들이 가서 투덜이를 찾아야겠다. 그 왕국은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거든. 빨리 가서 투덜이를 찾아와.
알았어요. 걱정 말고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래, 그래. 무슨 문제가 생기면 언니한테 전화하는 거 잊지 말고.
우와, 정말 이제는 한국에 못 가겠다. 이렇게 좋은 데를 두고 그곳을 왜 가? 엄마랑 아빠랑 연락해서 모두 모시고 와야지. 참, 엄마 생각하니까 팥빙수 먹고 싶다. 여보라, 여기 팥빙수 좀 가져와라.
네.
투덜아!
투덜아! 너 지금 여기서 뭐해?
아참, 너희들 잘 왔다. 여기 너무 좋아. 난 여기서 영원히 살 거야.
안 돼, 투덜아! 네가 가지고 있는 숫자가 뭘 뜻하는지 알아?
글쎄?
그건 이사야 34장 8절에서 17절 말씀이야.
그래?
어차피 그 문제 안 풀어도 돼. 난 여기서 살래.
투덜아, 그 말씀은 바로 이 땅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겠다는 말씀이야.
응? 설마.
봐, 여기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한 사람이라도 있는지 말이야. 모두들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을 섬기고 있잖아.
그리고 이 땅은 야곱과 에서 알지? 에서의 별명 붉은 에서 따온 말이야. 그러니까 이곳은 에서의 후손들이 사는 곳이란 말이지. 야곱과 에서는 태어나서부터 싸운 사이였고 장자권을 가지고도 싸웠으며 야곱과 에서가 20년 만에 화해를 했지만 그 후 에서의 후손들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못되게 굴었어. 가나안 땅으로 가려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못 가게 막았고 사울왕 때도 싸웠고 솔로몬 때는 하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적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괴롭혔어. 거기다 신약시대에는 에돔 출신 헤롯 왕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기까지 한 땅이라고.
이야, 너희들 대단하다. 그걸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긴? 너와 함께 이곳을 나가기 위해 알아낸 거지.
어서 준비해.
하지만 지금 팥빙수가 오고 있을 텐데.
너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거야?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하셔. 그러니까 팥빙수 먹고 여기 살고 싶으면 그렇게 해.
아니야, 아니야. 난 하나님 믿잖아. 그래도 여기처럼 살기 좋은 곳은 없었는데.
좋으면 뭐래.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에게 못되게 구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랑하시겠어? 어서 가자.
알았어. 어? 뭐야, 벌써?
그래.
그럼 우리 빨리 버튼 누르자.
좋아.
좋아.
언니.
누나.
얘들아! 걱정했잖니.
누나 죄송해요. 전 아무것도 모르고 그곳이 좋게만 보여서.
아니야, 투덜아. 그래도 고집 피우지 않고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하나님은 말씀대로 정확하게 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왔죠.
아이고, 말은 잘해요. 아 참, 투덜이 때문에 잠깐 까먹었는데 나 아브라함 할아버지 만나고 왔다. 사인도 받았어.
난 성령을 체험하고 온 사람이야. 이거 왜 이래?
<laughs> 난 배만 채우고 왔는데 <laughs> 다른 건 후회가 안 되는데 팥빙수 못 먹고 온 그거, 아 진짜.
뭐라고?
뭐라고?
<laughs>
<laughs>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